제가 어렸을 때는 사실 스윙의 겉 겉모습만 많이 보고 제가 판단을 했었던 적이 상당히 많거든요. 데 하지만 우리 아버지가 어떻게 이렇게 공을 똑바로 치실까? 어떻게 이렇게 한결같이 같은 컨택 소리를 내면서 치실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어, 있었었는데 그 제가 이제 선수를 가르치는 코치로서 이제 길을 걷다 보니까 그 공을 바로 치는 선수들의 공통점을 제가 좀 발견했습니다. 네, 보시면은 사실 제가 두 가지 스윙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첫 번째 스윙. 둘다 좋아요. 아니, 뭐 차이가 있나요? 이게? 그래서 찾기가 네. 상당히 힘들고, 연습장에서는 이 선수가 잘 치는 선수인지 못 치는 네. 선수인지 구분이 안 간다는 거죠. 네. 그 키는 사실 다운 스윙에 있습니다. 아. 제가 이제 예를 들어서 이 종이가 아. 몸이고 네. 음. 이 생수통이 팔과 클럽이라고 보겠습니다. 네. 자 백스윙을 하고 네. 다운스윙을 한다고 이제 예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다운스윙했을 때 몸이랑 클럽이랑 이제 스타트를 할거 아니에요? 네. 네. 근데 만약에 이게 몸만 돌아버렸어요. 네. 어. 그럼 팔과 클럽은 어디에 있죠? 그대로, 있어. 그대로 있어요. 맞습니다. 그 위치에. 팔과 클럽은 몸이 리드를 한다고 해서 절대 따라오지 않아요. 어. 예를 들어서 한번 어보시겠습니다 네. 제가 잡고 네. 힙을 빨리 돌려볼게요. 예. 네. 따라 오시나요? 안 따라갔어요. 그대로. 아, 있어요. 그대로 네, 네, 네. 팔과 몸은 장력이 필요하거든요. 예. 음. 근데 저희 아버지 스윙이나 공을 잘 치는 선수를 보면은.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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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잘 치는 선수 보면은 몸이랑 네. 팔 클럽이 시온다는 아 거예요. 음. 아, 완전히 다르네요. 맞습니다. 그래서 음. 운동은 잘하는데 음. 골프 스윙에 전목을 못 시키는 음. 선수들도 굉장히 많아요. 네. 사실, 그렇게 운동을 했으면, 골프스윙도 그렇게 접목을 시키면서 운동, 어, 스윙이 돼줘야 되는데, 네. 음. 복구 운동이랑 이런 거, 코어는 저보다 센 선수도 많지만, 음. 클럽을 몸 앞으로 이렇게 내려오는 선수 상당히 많지 않다는 거죠. 음. 그래서 제가 연습 방법을 준비했습니다. 제가 고무를 준비했고요. 이 상태에서 이 백스윙을 하게 되면, 네. 사실, 이 팔과 몸의 이 텐션, 이 저항이 있는데, 여기가 만약에 제가 아까 종이와 생수, 생수병이 떨어지듯이 네. 떨어지면 몸은 돌았지만 팔과 클럽은 아직 몸 뒤에 있게 돼요. 네. 네. 오른쪽 어깨 네. 뒤에. 하지만 여기서 이 장력을 네. 그대로 유지해준다면 몸이 돌았을 때 팔과 클럽도 같은 스피드로 내려올 수 있다는 거죠. 그렇죠. 네. 그래서 거리를 내고 싶을 때 몸, 몸을 빠르게 돌을때 네. 거기서부터 이제 공이 삐뚤어가는 원인이 클럽과 팔이 몸을 쫓아가지 못해서 그러거든요 뒤에 있으니까 음. 뒤에 늦게 내려오니까 때문에. 뒤에 있게 되면은 관성에 의해서 임팩트 구간 때 채가 탕 튕겨 나가 버려 네. 근데 어느 정도 관성은 중요하지만 그게 너무 과할 시에는 페이스가 공에 임팩트 구간 때페이스 열고 닫힘이 상당히 많아지기 때문에 오. 클럽 페이스를 스퀘어로 맞추기가 상당히 어렵다는 거죠. 음. 네. 그래서 저희는 이런 팔과 몸의 장력이 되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음. 저희 아버지 혹시 유튜브에 이름 치시면 그 선수시절 때 스윙 나오시 나오거든요. 네네. 그때 보시면 진짜 양팔과 몸이 공간이 엄청 있으세요. 아, 음. 팔이 어떤 식으로 움직이시냐면은 백스윙 들어서 이 장력이 그대로 온다는 거죠. 어. 그렇시 오른쪽 힙과 오른쪽 팔꿈치 보시면 공간 보이세요? 네네. 네. 보통의 볼퍼분들은 힙 회전에 해하면은 클럽이 따라온다는 생각 때문에 음. 이렇게 힘만 돌리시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그럼 네. 네. 지금 오른 팔꿈치랑 오른쪽 힙이 너무 붙어 있기 때문에 네. 네. 손과 클럽은 이런 식으로 튕겨 나가 버리거든요. 사실 어... 일관성 없는 선수들과 그러니까 골퍼 분들을 보면은 네. 튕겨 나가는 게 상당히 많으세요. 저 여기서 궁금한 게. 네. 야구 스윙과 골프 스윙의 전반적인 큰 틀의 메커니즘은 비슷하다라는 얘기를 듣기는 했는데 네. 야구 스윙 같은 경우는 이제 우리가 오른손 골프 골퍼 입장에서 오른팔 팔꿈치가 되겠죠 만약에 왼손으로 스윙을 야구 스윙을 하면 이 팔꿈치가 몸통에서 붙어서 나와야 되거든요 네, 네, 네. 이게 떨어져서는 절대로 힘을 못 쓴다고 들었어요. 네. 그러니까, 이거는 아, 어떻게 다른 거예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네. 야구를 자세히는 모르지만, 네. 야구는 이제 사실 골프 페이스 면이 없잖아요. 음, 그렇죠. 동그라다 보니까, 이 몸으로 전체적으로 이 동그란 원 안에서 맞으면은, 네. 어디든 공이 가잖아요. 예. 사실, 골프는 사실, 정확하게, 맞아 스팟에 맞아야 하기 그렇죠. 때문에, 퇴가 돌아와야 될 공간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예. 사실, 이게 이렇게, 막대기라 원이돼 있으면. 음. 이렇게 와도 어딘가에 맞잖아요? 네 맞아요. 근데 사실 클럽 페이스가 이 상태 릴리즈 네. 없이 가볼게요. 음. 오, 클럽 일어났다. 페이스가 네. 스퀘어로 맞을 수가 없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제가 말하고 싶은 거는 몸의 회전이 클럽 페이스가 스퀘어로 만들어주지 않는다는 겁니다. 음. 분명히 팔과 클럽의 일이 필요하다는 거죠. 네. 다운스윙했을 때. 네. 이거 되게 적절한 표현인 것 같은 게 네. 야구는 슬라이스도 되고 훅도 돼요. 네. 멀리만 가면 되잖아요. 네. 그런데 우리는 오비가 나기 때문에 맞습니다. 지금 헤드페이스 생각한다면 이렇게 하는 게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정타율을 네. 최상으로 네. 끌어올리기 위한. 네. 여기서 백스윙 들고 이 텐션을 최대한 유지하면서 네. 스윙해주게 되면은 팔과 몸의 공간이 항상 일정하다는 거죠. 음. 예를 들어서, 콤파스 혹시 아세요? 네네. 이게 꼭, 꼭지점을 찍고 그렇죠. 돌리잖아요. 예. 똑같이 생각하시면 되십니다. 음. 얘가 왔다 갔다 접었다가 좁아었다가 멀었다 하게 되면, 네. 임팩트 구한 때는 높낮이가 바뀌게 돼요. 그렇죠. 네. 그러면 어쩔 때는 또 깊게 맞고, 음. 또 어쩔 때는 올라가서 맞게 되고, 음. 그러다 보니까 항상 임팩트 때타이밍을 맞추려고 싸울 수밖에 없, 음. 없다는 거죠. 아. 몸과 클럽이. 반지름이 길었다, 짧았다 왔다 갔다 는 네, 거죠. 네. 맞아요. 그러니까 이제 몸도 덜쓸수 없게 되고 음... 몸의 힘으로 클럽을 리드하는 스윙을 할수 없게 된다는 겁니다. 네. 아, 그러면 조금 전에 최현규 프로가 말씀하신 그 현역 때의 아버지의 그 스윙 영상을 보게 되면 몸통과 오른팔 쪽에 팔꿈치 쪽에 공간이 계속해서 꾸준하게 유지가 되는 것을 볼수 있다고 했잖아요. 사실 아버지 스윙 보시면은 네. 어떤 꾸겨져 있는 게 없어요. 그러면, 음. 프로님, 최강수 프로님이 뭐 우리 시청자분들 너튜브 지금 음. 자꾸 이런 거안 네. 하시게 네. 스윙 한번 보여주시면 안 될까요? <웃음> <웃음> 못 보시는데요? 어... 오우, 샷. 지금도 보시면 팔이 네. 몸에 비해 상당히 빨리 내려오시는 것수 네. 있어요. 음. 아, 오, 씨앗. 그렇죠. 몸이 점점 풀려요. 리 와, 오신데요? 확실히 최용규 프로의 앞선 레슨과 설명을 듣고 최광수 프로님 수행을 보니까 이, 완벽하게 이해가 이, 되네요. 탁 있죠, 이게. 네. 네. 어렸을 때는 몰랐는데. 아, 떨어져요. 오. 진짜. 그립이 잘 내려온다는 느낌이 들어요 네, 맞습니다 굿샷 예, 예. 네. 와, 프란시 잘 봤습니다 예. 아버지 스윙을 보셨다시피 네. 클럽 페이스가 사실 뉴트럴에 가까우세요 그렇죠 <laughs> 근데 여기서 이 제가 제 설명드리는 거는 클럽 페이스가 뉴트럴 했을 경우에 오른쪽 팔의 스윙에 대해 설명드리는 <laughs> 거거든요 네. 예를 들어서 클럽 페이스가 많이 닫혀있다면 릴리즈 포인트가 좀더 오른쪽 팔꿈치가 늦어지게 되겠죠 네. 음. 그래야 스퀘어로 유지할 수 있고요 그렇죠. 만약에 닫혀있는데 펴지게 되면 클럽 페이스 상당히 빨리 닫히게 네. 되고 열려있게 되면 상대적으로 좀더 빨리 풀려있게 됩니다 음. 여러분들이 연습하실 때이 장면을 느끼기 위해서 이 밴드가 네. 이 밴드를 끼고 연습하셨을 때 만약에 공이 왼쪽으로 간다. 네. 음. 그럼 생각보다 좀더 오른쪽 팔꿈치를 좀 유지시켜 주시고요. 음. 공이 오히려 오른쪽으로 간다. 네. 그러면 좀더 다운스윙에서서 오른팔꿈치를 어허. 일찍 아. 펴줌으로써 본인의 다운스윙 때의 그 타이밍을 음. 오른팔의 타이밍을 맞춰준다는 거죠. 음. 조영규 프로의 오늘 레슨의 이 키는 어, 밴드를 활용한 연습들이를 하게 됐을 때. 그립과 내 몸통의 위치를 일정한 거리를 계속 유지할 수 있는 앞선 표현대로 콤파스의 원리를 생각하시면 될까요? 맞습니다. 네. 어. 그래서 이제 또두 번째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고 싶은 건 많은 분들이 이제 백스윙을 들어서 다운스윙했을 때 양손과 몸이 좁아지니까 이렇게 레깅이 주제가 되고 네. 이렇게 팔이 몸 안쪽으로 내려온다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건데 네. 사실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네. 음. 백스윙을 들어서 양손과 몸은 항상 일정해요, 거리는. 음. 몸의 중심이 왼쪽으로 이동하기 때문에 네. 백스윙의 위치에 손의 위치보다 더 가까워진다는 겁니다. 자, 네. 보여드리면 백스윙 들어서 최적이동 하기 위해서 제가 몸 왼쪽 이동하잖아요. 예. 네. 그러면 은 양손 여기 있지만 다운 스윙 하면서 어떻, 어떻죠? 더 가까워지는 걸볼수 네. 있죠. 예. 하지만 저는 양손과 몸의 공간은 거리는 똑같습니다 그대로 유지하고 있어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왼쪽에 리드해주고 돌기 때문에 막힘없이 아... 팔로우 스루까지 갈수 있다는 거죠 네. 이거 정말 좋은 팁인 것 같아요 와... 많은 아마추어분들이 이 레깅이라는 것 때문에 엄청 몸은 가만히 있고 팔만 계속 이렇게 끌어내리시거든요 네. 아 근데 진정한 레깅은 이것이다 아... 네. 사실 레깅이라는 게 절대 손목의 힘으로 그 빠른 스피드를 컨트롤할 수는 없거든요 네. 아까 야구 스윙 말씀하셨잖아요 네네. 야구스윙 잘 모르지만, 네. 야구스윙 할 때, 이, 이 부분이 레깅이라고 봤을 때, 그렇죠. 제 몸은 어떻게 움직이죠? 가고 있어요. 저희 아버지가 항상 응. 이게 좋으신데, 네. 백스윙 가는 동시에 몸이 왼쪽 이동하기 때문에, 네. 음. 자연스럽게 클럽은 가고, 몸은 왼쪽 아유. 움직이니까, 음. 이렇게, 음. 레깅이 생긴다는 거죠. 네. 그래서 사실, 최장 이동 없이 레깅 마시게 되면, 100% 어떻게 공이 나오시냐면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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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슬라이스 슬라이스 이게 상당히 많이 나오고 있어요 네. 그래서 레깅을 하실 때 가장 중요한 건내 몸의 움직임이 어떤지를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네. 자, 백스윙 들고 다운스 했을 때 끝나기 전에 살짝 몸을 이렇게 왼쪽 음. 이동해 주시면 알아서 레깅이 네. 생기게 되거든요 음. 그 느낌을 느껴서 치시게 되면 조금 더 강하게 치실 수 있다는 거죠 완전 네. 굿샷. 이 내용이 저 포함한 대부분의 아마추어 골퍼들에게 접목이 되면, 뭐 이제 골프 인생 행복해지는 거죠. <laughs> 네, 그래서 사실 이런 부분을 많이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네. 많이 공유를 하고 싶고 싶고, 아. 네, 그래서 저도 제 갖고 있는 지식을 좀 소통하면서 네. 또이 자리가 또 이렇게 아버지랑 나오게 됐는데, 네. 너무 또. 즐겁고색 다릅니다. 아니, 음. 최강수 프로님 보시기에 네. 참 아드님 참잘 나셨네요. 그래. <laughs> 어, 이 레슨 음. 어떻게 보셨어요? 아버지 그러니까 뭐 아버지 입장이 아니라 어, 골프 선배 입장에서 보셨을 때. 이렇게 이런 교수관한테 제가 만약에 이렇게 음. 이 코치를 받았, 받고 네. 이 대회를 참가했다면 우승을 더 많이 하지 않았을까? 30쯤 이상 하시지 않았을 그런 거는 데 정말 색다르고요. 네. 뭐, 저 이제 아들하고 하는 거 처음이에요. 이렇게. 네. 여기 스튜디오에서 처음이고, 바깥에서도 음. 막 처음이고. 네. 서로 플레이 하는 거 있었는데, 음. 이 자리에서 이렇게 설명을 하고, 이 시청들에게 이렇게 내세를 하는 거 보면 또 처음인데, 아, 참 저도 깜짝 놀랐고. 오. 아들이 이전에 하는 후배가 네. 참이 좋은 이, 클럭클럭을 가지고 이렇게 발전시킬 수 있다는 게 대해서 너무 고맙게 생각합니다. 고맙네. <laughs> 아, 예. 알겠습니다. 최연규 프로의 오늘 레슨은 아버지인 살아있는 레전드 최광수 프로님의 음. 어, 날카로운 샷, 정확한 샷의 원동력에 대한 그 부분을 오늘 풀어 주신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네. 뭐 비기가 있다면 또 공개가 가능할까요? 간단한 팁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사실 네. 방 이게 얼라이먼트 스틱이 있잖아요. 네. 사실상 연습장에 보면이렇게 사각형 타석이 음. 상당히 많으세요. 그렇죠. 네. 그래서 요즘 이런 런치 모니터도 상당히 많이 발전이 네. 되고 있고 네. 여기서는 스윙이 너무 잘 나와요. 예. 근데 제가 코스를 1년에 250% 정도 나가거든요. 음. 코스 레슨으로만. 네, 네. 근데 선수들도 일부 투어 뛰는 선수들도 아무리 런치 모니터를 장착을 해서 연습을 해서 스윙 궤도를 만들어도 네. 코스에서는 너핀볼 거야. 음. 이렇게 핀 보는데 핀 보는 선수가 그러니까 본인 생각대로 보는 선수가 생각보다 없으세요. 음. 그러면은 투어 프로들조차도요? 맞아요. 그래서 오. 제가 코스 레슨을 할때 거의 70% 이상은 네. 얼라이먼트, 에이밍을 음. 신경 쓰거든요. 제가 바라보고자 하는 목표 방향 여기인데, 네. 제가 여기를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저도 모르게 우측을 본다는 거죠. 그 그렇죠. 네. 그러면 제 눈은 당연히 제 목표지는 보겠지만, 네. 제 몸은 우측으로 오전 오하고 있는 겁니다. 네. 그럼 이 상태에서 스윙이 잘 되면 공이 어디로 가겠죠? 우측으로 가. 우측으로 가는 거죠. 그러니까 어나 궤도가 좋은데 스윙이 좋은데 왜공 우측 음. 가지? 아. 그러면 서서히 궤도가 편하게 아웃트윈으로 음. 이제. 그렇죠. 예. 음, 그러다 보니까 왜 내가 연습장에서 했던 스윙과 코스에서 느낌이 다르지라는 이 괴리감이 음. 생기게 음. 되면서 자꾸 연습장에서랑 맞지 않는 그 스윙으로 음. 코스에서 플레이 한다는 거죠. 음. 그 여러분들도 연습하실 때 저는 가장 추천드리고 싶은 거는 네. 목표 지점을 정확하게 두고 음. 거기에 따라서 설정을 하고 이제 연습을 하시는, 예. 또 나아가서는 코스에서도 사실 뭐돈 내기 치시거나 네. 그러지 않는 이상은 할수 있잖아요. 그죠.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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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이렇게 보시고 내가 잘 섰나 어. 체크하시고 해보셔서 아. 본인이 얼마나 오조준을 하고 있고 네. 얼마나 안 하고 있는지 이런 식으로 좀 판단해 가면서 음. 그거를 토대로 코스 연습장에서 연습하다 보면은 서로 코스의 스윙과 연습장의 스윙이 서서히 가까워지는 걸 느낄 수 있으세요. 네. 그게 제가 봤을 때는 어, 스코어를 내리고 올바른 스윙의 이런 패턴을 가는 지름길이 아닐까 네. 싶습니다. 어, 그러면 최강수 프로님이 그렇게 정교한 샷을 하기까지는 사실 잘 보고 잘서 있다라는 게 기본적인 전제 조건일 거 아니에요? 그렇죠. 프로님의 노하우, 에이밍을 제대로, 타깃을 정확하게 보고 설수 있는 노하우는 뭐가 있을까요? 지금 말한 거 똑같고요. 네. 저는 일단은 이제 터널을 생각해요. 네. 어... 예, 갈 때마다 항상 이렇게 터널이, 꿈이 커지잖아요. 그렇죠. 네? 근데 이제 바로 앞에를 보는 것보다 앞에서 에이미 했지만은 핀까지쫙 일어서 터널을 생각해가지고 어... 그 이미지를 항상 저는 가지고 있어요. 네. 네. 근데, 자기, 중이 자기 머리 못 깎는다고? 네. 아버지는 터널을 생각하시잖아요. 네. <laughs> 근데 아버지 그렇게 안, 안 하세요. 아, 진짜 <laughs> 그래? <웃음> 아버지가 연습장은 왼쪽을 좋아하시거든요. 예. 그러니까 나가면 왼쪽. 네. 아버지는 항상 코스에서 오른쪽으로 보고 에임하세요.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이쪽 오른쪽으로 가게 되면은 왼쪽을 바라보면 연습하실 거 아니에요? 그렇죠. 음. 그럼 코스가 맞지 않는 연습을 하고 계신 거죠. 아. 그래서 아버지는 오히려 왼쪽으로 가세요, 이렇게. 네. 음. 왼쪽으로 가셔서 우측 모서리를 보고 연습을 많이 하시거든요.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연습장에서 고 있는 이런 목표 지점의 스윙 느낌과 음. 예. 코스에서도 우측을 많이 보세요. 네. 음. 우측을 보시면서 하기 때문에 사실 연습과 코스에서의 그런 매치가 음. 네. 된다, 되신다는 거죠. 음. 터널 말씀하셨는데, 예. 아, 근데 터널 안, 하시, 안 하세요? 안 하세요. 안 하세요. 아. 이제... 모르겠어요. 일단은, 제 생각은 음. 그러는데, 그런데 네. 지금 한대로 저는 이제 드라이버 같은 거 보면은, 이제 외국처럼 이렇게 프레트하고 나무가 없잖아요. 네. 근데 한국 같은 나무가 있, 있기 때문에, 네. 페어웨이 폭이 네. 50에서 길게는 70m 정도 되잖아요. 네. 근데 저는 이제 모르겠어요. 이제 체격도 그렇게 크지도 않고 하다 보니까 폭벌드로볼을 되게 좋아했어요. 음. 폭벌 치는 거를. 그 재밌고, 네. 그 똑바로 치는 것보다 내가 만들어서 치는 걸 좋아했는데 음, 네. 그렇게 하면 저는 항상 드라마칠 때도 우리가 센터를 보면은 7 0 m 를 네. 봤을 때 35, 35죠. 35, 35죠. 네, 네. 그러면 확률적으로 음. 뭐 일어나든가 또 이렇게 좀 이렇게 조금 가맞춘다면3 음. 예, 5 m 터의 실수가 아무래도 많아지잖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저는 아예 오른쪽을 보고 7 0 m 를다 폐어 이용했던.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오. 그렇게 하셔도 네. 되는 게 스윙 메커니 쪽으로 되시니까 그렇죠. 그 음. 오른쪽 과감히 먹고 막힘없이 스윙할 수 아. 있다는 거. 음. 그 어렸을 때 저도 이거 아버지 려르셨거든요 저는 안 했어요. 음. 저는 우측 보면 저우측 가가지고. 아니 왜? 하물며 최연규 프로도 안 되는데 저 같은 일반 아마추어들은 아예 망해요 그러면. <laughs> 그데 저는 오른쪽으로는 절대 오른쪽을 봤는데 네. 오른쪽 가면은 완전히 끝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저는 음. 절대 오른쪽으로 보내지 않았어요. 음. 근데 그 들어가 잘안 그러니까. 걸리고 풀리면 어떻게 하죠? 저는 지금까지 풀린 적이 열 번이면 한 번이라도 있겠지만 어... 저는 없었던 것 같아요. 없어요. 저는, 저는 없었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스를본 적이 없어요. 지금도 아마추어분 나가거나 네. 이제 우리 최용규 프로한테도 이렇게 이렇게 해봐라. 네. 그렇게 좀 해봐. 이것도 코스니까. 그렇죠. 음. 또안 되면 이렇게 해보고 피드를 어... 좋아한다면 좌측을 보고 어... 예를 들어서 네. 오른쪽에 7 0 m 를 이용하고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어... 저는 이제 지금 핀을 보고 네. 쏜다고 하지만 저는 드롭을 좋아하니까 항상 저는 훅, 훅보를 좋아했어요. 네. 그래서 이제 확률적으로 그린 온되는 게, 네. 온시키는 게 확률적으로 많았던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아마추어 분들은 똑바로 치고 멀리도 좋지만은 네. 그린이 올리는 연습부터 했으면 좋겠어요. 음 세컨샷을. 네. 온 그린 시키는 쪽으로 좀 많이 했으면 좋겠다. 아음 제가. 그래서 아버지가 항상 하실 말씀이 네. 코스가 스승이다. 야 명언이네요. 네. 코스가 스승이다. 아무리 네. 내가 연습장에서 데이터가 좋고 그렇죠. 좋더라도 어. 코스에서 점수를 내고 네. 스쿼를줄여야 되는데 네, 네. 거기서 퍼포먼스를 못 내면 아무것도 네. 무용지물이요 그런, 네. 그런 식으로 코스에서 하는 연습 방법을 알려주셨기 때문에 네. 많이 제가 도움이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아 좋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 함께하신 레슨 최광수 프로, 아버지에게 배운 그 노하우를 전수받은 최영규 프로가 아버지의 KPJ 통산 15승의 비결이 될수 있는 가장 정확성을 높일 수 있는 그런 샷의 원인에 대해서 여러분께 처음으로 공개를 해드렸고요. 밴드를 활용한 그립, 내두 손과 내 몸통의 일정한 간격 유지 그리고 아울러서 굉장히 강렬한 다운스윙 때 그리고 임팩 뭐, 흔히 얘기하는 손맛까지도 좀 짜릿한 손맛을 맛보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이 드릴 충분히 여러분 따라하시고 연습하시면 여러분의 해피골프 점점 더 가능할 것 같습니다.